감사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이거는 다른 형들은 솔직히 제가 뭐 말해봤자 입이 아픈데 병찬이한테 진짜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. 얘 서울에서 내려오는 동안 한 세네 시간을 지 노래만 들었어요. 지 노래만. 정말 잘하고 싶어하고 정말 열정도 넘치는데 자기가 잘하는 걸 모르는 것 같아요. 제가 시원하게 박수 한번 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하얗게 불태웠으니까 가시는 길 가볍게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 이제 병찬이 한마디 할 겁니다, 여러분. 네. 아우. 어, 이렇게 저희가 만난 기념으로 사진 한번 찍어도 될까요? 감사합니다. 그러면 사진 찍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사진 한번 찍고요.
보이나요?
여러분들 그 들고 오신 피켓보다는 여러분들의 그 멋지고 이쁜 얼굴.